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두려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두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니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예수님의 나심의 이전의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사람의 이름을 중심으로 해서 열네 대씩 아브라함에서부터 열네 대씩 기록을 해서 이제 오늘 십팔 절에서는 예수님의 나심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나심은 다른 아이의 탄생과는 전혀 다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상황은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이라고 하는 말은 결혼식을 하기 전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랬어요. 임신하고 얼마간은 자신도 모르고 지내는 기간도 있다고 하죠. 그것이 나타났습니다. 자신도 알게 되고 가족도 알게 되고 이웃 사람도 알게 되고 심지어는 함께 살지 않는 요셉도 알게 됐습니다.
이러할 때에 그 남편 요셉은 그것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파혼의 절차를 하려고 한 거죠. 파혼하려고 하면 유책, 책임이 있는 사람들에게 책임을 묻고 또 배상을 하고 이런 절차들을 할 텐데 그런 것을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끊고자 했다 그랬어요. 그리고는 이를 생각할 때에 생각했어요. 생각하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이 기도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이 있고 말해지는 것이 있어도 드러나지 않고 감추어진 것이 있는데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생각해야 돼요. 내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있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생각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죠. 요셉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성경에서 찾아보면 그는 의로운 사람이다 그랬어요. 의로운 사람. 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말은 그 법에 충실한 사람이다 하는 뜻이에요. 이 법은 물론 하나님의 법입니다. 다른 번역에는 그 법이라 그랬어요. 그 법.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에 충실한 거예요. 하나님의 법에 충실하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충실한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법에 충실하고 하나님께 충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행동을 했어요. 가만히 끊고자 했고 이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충실한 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주의 사자가 현몽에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먼저는 그를 데려와라. 그러니까 이제 결혼식을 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설명하는 이유는 마리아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아들을 낳을 텐데 예수라 이름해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자신들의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시다. 메시아이시다 라고 하는 걸 말합니다. 이스라엘과 그 앗수르가 연합해서 유다를 공격할 때 유다 왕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강대국을 신뢰했어요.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왕의 요시야 왕에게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하셨어요. 믿을 수가 없고 신뢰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적어도 북이스라엘은 동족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상생의 길을 걸어야 되는데 오히려 자신을 공격하기 위해서 외세를 끌어들이는 이런 일들이 있어요. 믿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할 때 이 요시야도 다른 외세를 또 등에 업고 이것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한 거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도 그걸 시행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니까. 주변의 참모들도 계속 그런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계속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되다 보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 어떤 계기가 되면 그것을 저질러 버리죠. 그럴 때에 이 메시아 약속을 다시 요시야 왕에게도 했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은 예수라 할 거고 그가 자기의 그들의 죄에서 자기를, 자신들을 구원할 자 메시아이시다. 이 메시아 예언을 했던 겁니다. 이것을 알게 됐어요. 이것을 요셉이 다시 듣게 됐어요. 이것을 아, 메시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지금 일어나는 일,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 이런 일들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퍼즐을 맞춰가고 있게 되고 아직은 몰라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방법이어야 되냐? 라는 생각도 했을 겁니다. 요셉이 주의 사자의 본부대로 그의 아내를 데려오고 아들 낳기까지는 동침하지 않았다. 아, 아내를 데려왔다는 것은 결혼식 잔치를 한 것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결혼식을 했다는 거예요. 결혼을 했다는 거죠. 약혼했다. 그리고 동침하지 않았다.
임신한 것이 드러났지만 그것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고자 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요셉입니다. 의로운 사람, 하나님을 만난 사람. 생각할 때에 그 일어난 상황에 대해서, 상황의 목적에 대해서, 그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전체의 그림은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방향은 알아차릴 수 있는, 그게 이를 생각할 때에 갖게 되는 것입니다. 혼란스럽습니까? 그것을 생각하십시오. 혼자 생각하지 말고 사람들과 생각하지 말고, 뭐 그것도 필요하죠. 하나님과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게 됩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으로 인간적인 방법을 급하게 내세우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일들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있었던 요셉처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